안녕하세요. 유니티 게임만들기. 이번 시간에는 점수 표현하는 것을 유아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발생, 총알이 생성된 이후에 이 초 정도 지나면 총알이 사라지도록 하는 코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. C 샵 스크립트 하나 만들고요. Destroy bullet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. Destroy bullet이 만들어졌습니다. 여기 스타트 함수는 지워버리고요. 업데이트 함수에 destroy 게임오브젝트 이에프 이렇게 넣어주면 이 스크립트가 붙어있는 게임 오브젝트가 이 초 후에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면요. 저장을 하고 어, 실행하기 전에 지금 만든 클래스를 bullet에 달아줘야 됩니다. Destroy bullet을, 아, 다시 destroy bullet을 이 bullet prefab inspector에다 달아줍니다. 이제 실행을 해보면 네, 총알이 일 초, 이 초 후에 사라집니다. 일 초, 이 초 사라지죠? 일 초, 이 초 사라집니다. 이제 점수를 화면에 나타나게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. 하이어키 창에서 오른쪽 마우스 키 누르고 유아이에서 텍스트를 선택하세요. 자, 텍스트 선택하면 여기 캔버스하고 이벤트 시스템이 자동으로 나오니까요. 그대로 놔두시고요. 텍스트를 더블 클릭해요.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? 조금 줌 아웃을 해서 보면은 여기가 우리가 게임하는, 어, 게임 환경이고요. 여기는 화면에 나올, 이 하얀 선은 화면에 나올 그런 모습입니다. 지금 화면에 글씨가 여기 나오면 안 되니까 끌어올려서 이렇게 화면 왼쪽 위쪽으로 이동시킬게요. 이렇게 대충 놓으면 이제 이렇게 보일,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쪽에 inspector에서 보면 여기 new text라고 되어 있는 거를 score, S C O R E 콜론하고 한 칸 띄고 영 점 이렇게 미리 주고요. 그럼 여기 이렇게 표시됐죠. 색깔을 뭐 파란색 계통으로 하면 아, 보이지가 않으니까 청색 계통, 노란색, 빨간색 계통으로 하죠. 자, 이렇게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폰트 사이즈를 한 삼십 정도로 해볼까요? 삼십 하면 안 보이죠? 안 보이면 사이즈를 여기 백육십을 한 삼백 정도로 하고 높이를 오십 정도로 하면 보이긴 보이네요. 그러면 요거 당겨서 이렇게 하고, 보니까 폭이 지금 삼백을 줬더니 이렇게 넓어졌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백 정도 줘도 되겠네요. 이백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굵기를, 글자 굵기를 폰트 스타일을 bold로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점수가 화면에 표시됐죠. 이제 이 점수가 이 플레이어가 총알을 한 대 맞을 때마다, 총알로 플레이어를 한 대씩 맞출 때마다 십 점씩 올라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스크립트를 만듭니다. Create C sharp script 하고요. 스코어라고 하는 네, 스코어라는 스크립트가 만들어졌습니다. 스코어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용할 건데요. 이 유아이의 텍스트를 사용하려면 이렇게, 아, 여기 아니고요. 여기에 처음에 어, 이 한 줄을 추가해 주세요. 끝에 UI 붙어 있도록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public형으로 어, 텍스트, 뭐, public 텍스트형 뭐 텍스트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점수를 계산할 변수 스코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든 이 텍스트가 뭐를 가리키는지를 정해줘야 되겠죠. 이 텍스트는 get compo component text 가로 열고 닫고 세미콜론. 즉 이 스크립트가 붙어 있는 어, 그 게임 오브젝트에서 get component text를 갖고 오고 그것을 이 텍, 텍스트 객체가 가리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코드는 여기 캔버스 밑에 달린 이 텍스트에 붙일 거거든요. 일단 저장을 하고요. 여기 스코어를 텍스트에 붙여줍니다. 다시요. 이거를 텍스트에 붙여주고요. 텍스트 inspector를 보면 여기 텍스트가 아니, 여기 그 스크립트가 붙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텍스트를 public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직접 넣어줄 수가 있도록 이렇게 유니티 화면에서 준비가 되었죠. 이때 그 텍스트가 바로 얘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집어넣고요. 음, 다음에 이거 점수를 계산해야 되겠죠. 점수는 요 텍스트 점 텍스트를 어, 이렇게 바꾸라는 거예요. score score 콜론 이렇게 해주고 요 콜론 옆에 뭐라고 쓰냐면 score 점 to string 이렇게 해주면 음, 새로 계산돼서 들어오는 숫자가 이 스코어 옆에, 즉 여기 옆에 이제 달라붙게 되죠. 여기에요. 자, 텍스트, 요 앞에 텍스트는 뭘 말하냐면 요걸 말하는 거고요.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 텍스트가 이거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요 점 텍스트는 바로 요 안을 말하는 겁니다. 요, 요 텍스트가 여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라는 거죠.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요 스코어를 계산해 줘야지만 얘가 계속 점수를 반영해서 이 화면상의 점수가 바뀌게 됩니다. 일단 저장하고요. 언제 점수가 올라가야죠? 점수는 총알이, 총알이 충돌 체크해서 해줘야죠. 충돌 체크해서 총알이 여기죠. 총알이, 총알이 그 이 게임 플레이어가 총알에 맞았을 때 점수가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스코어 점 스코어는 십 점을 더해주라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스코어 클래스의 스코어 라는 변수를 십 점 누적시켜라 이거죠. 저장하고요. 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아, 에러가 있네요. 네, 지금 protection level 때문에 여기에 접근할 수 없다. 스코어 점 스코어에 접근할 수 없다고 그랬거든요. 그러면 스코어 클래스에서 지금 여기 정수형 변수 스코어가 다른 함수, 다른 클래스에서 지금 접근을 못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클래스에서도 접근할 수 있게 해주려면 public으로 바꾸고요. 그 static, static형으로 해주면은 어디에서든지 이 변수에 접근이 가능합니다. 그렇게 해서 저장하고 테스트 해보죠.
네, 총알 쏴서 이거 맞을 때마다 점수가 올라가고 있죠, 지금. 네, 잘 되고 있습니다. 똑같은 과정으로 게임을 십 초만 할 수 있도록 바꿔보겠습니다. 게임을 십 초만 하기 위해서 시간을 재는 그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텍스트 하나 추가하고요. 여기 첫 번째 거를 rename해서 스코어였으니까 SCORE 스코어라고 이름 바꿔주고요. 여기 밑에 거 지금 만든 거는 타임이라고 할게요. 타임 체크. 타임 체크라고 하고요. 다음에 스크립트를 아 여기서 참 요걸 선택해서 지금 위치가 여기니까 얘도 위로 올려서 오른쪽으로 보내주고요. 여기를 텍스트를 타임 그래서 처음에 십 초를 주고 감소시키는 그런 방법을 택하겠습니다. 기본 점수, 기본 시간이 십 초예요. 그리고 여기서 색깔을 역시 빨간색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크기를 아까 삼십 줬었나요? 삼십으로 하고 스코어, 한번, 아니, 스코어 보면 음, 사이즈가 삼십이었고 이백에 오십이니까 뭐 같은 크기로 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백에 오십. 네, 보이고 그 다음에 폰트 스타일은 볼드 하고 뭐 다른 거는 할 게 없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도 이제 정해졌습니다. 다음 편에 이어서 점수를 표현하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